칸. 동네 한 바퀴 돌으니까 좋지, 칸. 응? 좋잖아, 칸. 좋아? 아이고, 우리 칸이 이불을 요 가운데다 놓는데 지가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알았어. 그래, 그런 소리 안 할게. 창피스럽다고. 아, 창피스럽대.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럼 또 더 얘기할 쳐? 응? 더 얘기할 쳐? 절대, 절대 얘기하지 말라고? 아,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그래, 얘기 안 할게. 그래, 그래, 알았어. 간 자자, 자자. 간 자. 가자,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그래서 신발 신고. 자, 가자. 빨리 가. 나가. 가. 빨리 와. 응, 가. 빨리 가자. 동네 한 바퀴 돌자. 빨리 가. 아이고, 잘 가네. 아이고, 잘 가네. 빨리 가. 아, 혼자 집이 있었어? 집이? 밤샜어? 밤샜냐고? 밤새 기다렸어? 칸? 화났어? 화났냐고? 응, 가자.
1층 문이 열립니다.
자, 가자.
내려갑니다.
응? 띵동 나가. 어휴, 칸. 이틀 동안 혼자 집 있었어? 응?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어디로 가지? 이쪽으로 와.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봐. 이게 뭐야?
문이 닫힙니다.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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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가, 빨리. 가. 이리 와.
응. 펄쩍, 펄쩍 뛰고, 아이고, 잘 뛰네. 혼자 집 있었어. 우리 칸 화났어. 짓고. 가자. 펄쩍 뛰고, 펄쩍. 아이고, 잘하네. 목욕하고 좋지. 어제는 승질났지. 밤에, 밤 잠 한심도 못 잤어? 아빠 그 시간에 안 와갖고? 어? 다음에 한번 데리고 갈게. 땅 다치마. 땅 다치마. 피부병 걸려. 가자. 가자. 에이, 칸. 오래간만에. 며칠 만에 나오는 거냐? 어? 예? 며칠 만에 나오는 게, 칸. 예? 이쪽으로 펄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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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쩍. 아이고, 잘하네. 냄새나? 예? 남자친구 냄새나냐고. 칸, 남자친구 냄새나? 칸 얼굴이 싸나 보이니까 남자친구가 딸지 않잖아. 어? 남자친구가 딸지 않잖아. 아, 엄마 닮았으면 수원은 이쁠 텐데. 너는 아빠 닮았잖아. 그런 게 남자들이 안 딸잖아. 여자가 얼굴이 그렇다고. 응? 성형수술을 해도 소용없어. 칸 성형수술은 하면 뭐예요? 코가 없는 걸. 코를 조금 세울까? 응? 코 세우는데 얼마냐면은 물어봤는데 동물들은 코 세우면은 3천만 원 달려. 그러니 어찌가 그냥저냥 살아야지. 팔자 속 아니야. 응? 칸 얼굴에다가 코 세워봐. 코만 웃뜨고면 뭐냐고. 인상 써있는 걸. 하기야, 칸아. 인간이고 동물이고, 아, 겉만 번지름하면 뭐냐. 겉만 번지름하면 속이 절단난 거. 속이 아닌 걸. 겉으로만 번지름하면 뭐냐고. 응? 속이 진실돼야지. 속이 진실돼야지. 그렇지? 칸? 칸은 괜찮아. 이뻐. 칸 또래에서 칸 잘생겼잖아. 불독 치고는 우리 칸이 잘생겼어요. 얘들 과에서는. 얘들 진짜 못생긴 애들은. 얘는 약간 매력적인데, 또 얘들 같은 English 불독이라도, 매력이 없는 그 불독이 있어요. 매력이 없는 불독. 아, 얘는 약간 얘들 과에서는, 상당히 조금 잘생긴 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시원하다. 바람도 불고, 칸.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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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칸. 지루해 죽겠다. 이틀 동안 꼼짝도 않고, 아빠는 안 오지. 시간 돼서도 안 오지. 응? 칸 아침에는, 응? 아빠 꼭 깨워줬는데, 아빠가 없으니까 승질 났었지. 응? 승질 났었잖아. 저녁에는 또 안 들어오지. 어휴.
일 번쩍, 펄쩍, 펄쩍. 아이고, 잘 뜨네. 칸 좋아? 남자친구 냄새나? 칸, 남자친구 냄새 나냐고. 응?
돌려보고 인정을 하자.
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잖아.
응, 응, 응.
그러니까 조금 생각을 해보. 어.
좋아? 칸 좋아? 응? 얼마큼 좋아? 얼마큼 좋냐고. 응. 감기 걸려갖고. 용각산 먹자. 용각산, 칸 용각산 먹으면 용각산 먹으면 너, 괜찮잖아. 용각산이 다 떨어졌어. 응? 어이구, 어이구. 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저거로. 이거 운동해야지. 벌써 조금 걸고서는 힘들다고 어찌게. 응? 응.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일로 와, 집에 가자.
힘들어? 힘들어, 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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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 우리 칸 이틀 동안 아빠 없어갖고 밤새고 문 앞에서 이불 깔아놓고 이불 방에다 가운데다 놓는데 문 앞에다 끌고 와서 기다리느라고? 아이고, 문 열지도 못하고 꽉 잠궈놓고. 칸, 응? 이불을 방 가운데다 놓는데 그 문 앞에다 글로 끌고 와서 그 아빠 기다리느라고? 에이구, 새끼. 겉에서 문 잠갔으니까 따지도 못하고 다리 짧고. 칸 남자 냄새나? 응? 남자 냄새? 응? 알리 어디냐? 칸? 알리 어디 갔어? 알리. 알리. 알리 어디 있어? 칸 알리 어디 있어? 알리.
칸 알리가 너 입 같은데 다 물었잖아. 물어도 가만히 있고. 바보야, 너도 물어야지. 힘들어? 아, 꽃, 장미꽃 봐라. 칸, 이거 꽃. 야, 꽃 이쁘네. 꽃 이뻐. 장미 모르잖아. 칸 장미 모르잖아. 그때 겨울이 여기 왔었잖아. 아이고, 겨울이 가서 봐. 지금이 5월이니까 3월달에 오고 사람이 언제 안 왔네. 야, 이제 데리고 다니니까 이제. 거기서 또 앉았어? 땅바닥서? 목욕했는데? 어? 목욕했는데 거기서 땅바닥에서 또 앉아있냐고.
아, 맞아.
자, 이거. 띵동 하면, 띵동 하면 타야 돼. 띵동. 띵동 있네. 띵동.
내려갑니다.
자,
문이 닫힙니다.
좋지, 이제. 칸, 화 풀어졌지? 응? 화 풀어졌어?